구. 세진이 형 칠 초 돼. 내가 말해줄게.
자, 이거 잠시만.
삼, 이, 일, 고!
이거 안 했잖아.
아니, 안 해도 돼.
아, 이거 있으니까.
너무 빠르다. 너무 빠르다. 사십이, 육 초까지 페이스 유지해야지. 오백 초 들어간다. 호흡하면서. 네? 체크가 먼저고. 한, 한 번 확인해봐야 돼. 맞아, 땡겨야 돼. 속도 내. 마지막 속도 내야 돼. 속도 거야. 이 분 이십이 초. 이 분 삼십 초. 맞아, 땡기자. 이건 좀 땡겨야 돼. 삼십 초 때 가야 돼, 이거. 마지막은. 삼십팔, 사십이, 사십오, 오십일, 오십오, 삼 분.
삼 분 십. 삼 분 이십. 오케이. 삼 분 이십사, 이십오. 오케이. 아이씨. 해! 들어가야 돼요. 삼 분 사십오 초야. 바로 잡자. 바로 잡자. 하나씩 할 거면. 바로 열 개. 열 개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놓으면 안 된대, 이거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바로 가, 바로 가. 하나씩 할 거면 바로 가야 돼. 탐마 바르면 안 돼요. 지금 바, 가야 돼. 하나, 삼, 둘, 잡아, 잡아, 잡아. 셋, 넷, 오 분 이십 초, 다섯, 여섯, 일곱, 오 분 삼십삼 초, 여덟, 아홉, 열, 오케이. 열 개, 바로, 바로, 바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육 분 십삼 초. 잡아. 잡아. 실시간 없어. 탄마도 바르면 안 돼. 한 개면. 한 개씩 할 건 탄마도 바르면 안 돼. 잡아. 바로 잡아. 이, 일, 고. 이, 일, 고. 이, 일, 고. 이, 이, 일, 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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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죠, 형님? 이, 일, 고. 가자, 바로, 가자, 가자, 가자. 바로 열 개. 가자. 칠 분 십사 초. 십 분 안에 들어가야 된다, 형. 이거 하면 삼 라운드 끝. 하나, 둘, 빠르게. 가자, 이거 빠르게 가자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칠 분 삼십육 초. 삼, 이, 일, 고! 칠 분 사십일 초야. 팔 분 안에 끝내자. 제트바. 팔 분 안에 끝내자. 고! 이, 일, 고! 하나, 이, 일, 고! 하, 이, 일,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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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분 삼십이 초. 이거 잡아야 돼. 구 분, 구 분, 십 분 안에 들어가려면 지금 잡아야 돼. 십 분 안에 들어가려면 잡아야 돼, 지금. 십 분 안에 들어가자. 팔 분 사십 초야. 잡아. 형, 이거 구 분 안에 끝내자. 하나. 좀 달려. 둘. 좀 달려야 돼. 셋. 넷. 다섯. 여섯. 일곱. 여덟. 아홉. 예, 딱 구 분이다. 딱 구 분이다. 지금 가야 돼. 지금 딱 구 분이야. 지금 딱 구 분. 구 분 오 초. 바로 가야 돼. 이, 일, 고. 바로 가야 돼. 바로 가야 돼. 이, 일, 고. 구 분 십 초.
하나. 바로 잡아, 바로 잡아. 그거 할 시간 없어.
둘,
이, 일, 고.
셋,
이, 일, 고. 삼십 초. 이, 일, 고.
다섯,
이, 일, 고. 이, 일, 고. 잡아, 잡아, 잡아.
일곱,
이, 일, 고. 사십팔 초.
여덟,
이, 일, 고. 이, 일, 고. 이, 일, 고. 딱 십 분이야. 형, 이거 십 초 만에 하자. 십 분, 십 분 오 초, 십 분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, 십일 초, 십이 초, 십삼 초. 가자, 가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십오 초, 이십팔 초, 삼십 초, 삼십이 초. 와, 형이 쓰러졌네.